안녕하세요. 저는 전북대학교 동남아연구소의 김희숙입니다. 어, 저는 화해와 평화 그리고 총선을 향한 험난한 여정이라는 제목으로 어, 미얀마의 이천십구 년 주요 이슈들을 어, 짚어보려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은 미얀마 국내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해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벌써 올해 연말로 다가왔죠. 이천이십 년 총선이 열릴 것이기 때문인데요. 이천십육 년에 현 정부가 출범하면서 내걸었던 삼 대 개혁 과제가 있습니다. 여기 적혀있는 헌법 개정과, 어, 소수민족과의 평화협상 그리고 경제발전이죠. 총선을 일 년 앞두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세 가지 과제가 어느 정도 완수되었는지를 최종 점검하고 보완하는 시기가 이천십구 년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가지 과제가 모두 다 중요하고 또 다루기도 달성하기도 힘든 것들이죠. 어, 그런데 그 중에서도 헌법 개정과 평화협상은 미얀마 국내 정치 상황과 맞물려서 현재까지도 난항을 거듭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현재 집권하고 있는 아웅산 수치 엔엘디 정부와 군부 그리고 소수민족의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 상황이고, 어, 현재까지도 헌법 개정과 평화협상의, 어, 내용과 방법을 두고 여전히 치열한 공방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발생한, 어, 칠십만 명 이상의 난민을 발생시킨 로힝자 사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대략 잘 알고 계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 로힝자 사태가 미얀마 국제 관계에 미친 영향이 적지 않습니다. 어, 특히 경제 관계에 미친 영향이 큰데요. 어, 유럽연합의 경우에는, 음, 이천십삼 년 이래 미얀마의 지에스피, 관세 특혜죠. 관세 특혜를 부여해 오고 있었는데 로힝자 사태가 발발하고 난 이듬해인 이천십팔 년에, 어, 지에스피의 철회를 고려하겠다라고 발표해서, 어, 미얀마 정부는 물론이고 현재 진출해 있는 기업들을 바짝 긴장하게 만들었죠. 어, 다행히, 어, 철회가 결정되진 않았고 당분간은, 어, 지켜보겠다라는 유보 방침이 나왔습니다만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언제라도, 어, 서구권 국가들의 경제 제재가 가해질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이 있죠. 이런 상황에 대비해서 미얀마 정부는 중국과 아세안, 한국, 일본 등 아시아 국가들에 적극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그 중에서도 특히 중국과의 관계가 매우 도드라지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어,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죠.
어, 이들 국가에 대한 접근이 로힝자 문제에 대한 대안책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은, 어, 한시적이죠. 어, 이 문제가 장기적으로 해결되지 않는 한은 국제사회의 여론은 계속 안 좋아질 것이고, 어, 이것을 의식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어, 한국이나, 어, 아세안, 중국, 일본 등의 기업들의 상황이죠. 따라서 이 로힝자 문제가 속히 해결되는 것이, 어, 모두에게 바람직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그것의 과정 중에 나타난 사건 하나가 바로 감비아가 미얀마를, 어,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한 일입니다. 어, 이 해가 저물기 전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어, 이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어, 감비아는 미얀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로힝자족에 대한 탄압이, 어, 로힝자족 전체를 말살하려는 의도를 가진 제노사이드에 해당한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어, 이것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제정된 제노사이드 협약을 위반한 것이고, 따라서 미얀마 정부로 하여금 이들에 대한 탄압을 더 이상 하지 않도록, 어, 잠정 조치를 내려줄 것을, 어, 국제사법재판소에 요청을 했죠. 그리고 아직 최종 판결은 나오지 않았습니다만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삼일에 국제사법재판소는, 어, 로힝자족에 대한 탄압이 제노사이드에 해당하는지 여부와 상관없이 이들이 매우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다는 점은 충분히 인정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보호할 수 있도록 미얀마 정부는 최대한의 조치를 취하라라는 그런 명령을 내렸죠. 그리고 재판과 관계되어 있는 모든 증거들을 훼손하지 말고 보존하라는 명령도 함께 내렸죠. 최종 판결까지는, 어, 적어도 사 년에서 오 년 또는 그 이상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사태가, 어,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는 앞으로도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현재로서는 당분간 로힝자족의 문제가, 어, 이전보다 더 악화되지는 않을 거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로힝자족 사태가 미얀마 경제에 미치는 타격이, 어, 매우 크다고 말씀드렸죠. 어, 이것은 특히 이천십구 년 유엔의 미얀마 진상조사단이, 어, 조사한 결과를 정리하여 발표한 미얀마 군부의 경제적 이해라는 제목의 보고서가 공개되면서 더 크게 불이 붙은 상황입니다. 이 보고서에 따르면 미얀마 군부가 소유하고 있는 기업 두 곳과 이들 기업의 자회사가 무려 백여섯 개에 이릅니다. 그리고 스물일곱 개의 종실 기업, 그리고 열네 개의 외국인 합작기업과 최소 마흔네 개의 외국인 기업들이, 어, 군부의 방대한 비즈니스 네트워크에 편입되어, 어, 지배구조를 통해서 군부의 자금을 대고 있다라고, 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음, 그 굉장히 긴 리스트가 공개가 되었는데요. 그 중에는 어, 유감스럽게도 한국 기업도 네 곳이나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 실제로는 네 곳보다도 훨씬 더 많을 거고 그거는 한국만도 아닐 것입니다. 어, 아직 비즈니스 활동을 위한 제도적 기반이 미약한 미얀마 현지의 어, 기업 활동 환경으로 볼 때 어, 현지인 파트너 없이는 기업 활동을 하기가 힘들다는 점이 바로 그와 같은 네트워크를 가동시키는 배경이 되고 있는데요. 문제는 그러한 네트워크가, 네트워크를 통해서 어, 전달되는 수익금이 어, 로힝자족 사태가 발발한 여카인주뿐만 아니라 친주와 까친주에서의 군사 행동을 가능케 하는 그 배경이 되고 있다는 점이죠. 어, 유엔 보고서는 바로 어, 이들 지역에서 나타나고 있는 폭력 사태 그리고 인권 유린 사태를 자행하고, 자행하고 있는 군부를 존속시키는 것이 바로 이러한 재정적 지원이라는 점을 명시하고 이들과의 관계를 속히 끊으라고 강력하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유엔의 보고서가 발표되고 난 후에 어, 미얀마 군부가 소유한 기업이나 그들의 자회사와 연결되어 있는 어, 글로벌 기업들에 대한 비난 여론이 곳곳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왼쪽의 기사는 어, 미얀마 군부가 소유하고 있는 기업과 파트너 관계를 맺고 있는 일본의 맥주회사 기린 홀딩스의 자회사인 호주의 맥주 회사에 대한 어, 비판이 제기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죠. 사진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이들 기업이 만든 제품도 사지 않겠다는 불매운동도 전개되고 있어서 어, 관련 기업들은 적지 않이 어, 긴장을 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음, 유엔의 보고서에 등록된 그런 기업들 가운데 미얀마 군부와의 관계를 끊고 미얀마에서 철수한 기업들은 거의 없습니다. 어, 여기에서 소개하고 있는 일본의 기린 홀딩스 역시도 어, 자신들의 투자나 어, 미얀마 군부에게 전달한 돈이 어, 미얀마 경제에 기여하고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쓰일 것으로 알고 투자했다면서 어, 앞으로도 어, 인도주의적 책임을 어, 도외시하지 않는 책임 투자를 하겠다면서 미얀마에 대한 계속 투자 의지를 밝혔죠. 그리고 대부분의 어, 리스트에 올라와 있는 기업들이 이와 마찬가지 입장인 것 같습니다. 아주 소수의 어, 기업들만이 미얀마 군부와의 관계를 끊겠다라고 선언했는데요. 어, 오른쪽에 나타난 어, 벨기에 기업 뉴텍이죠. 어, 뉴텍의 경우에는 미얀마 군부의, 군부, 군부가 소유하고 있는 마이텔이라는 통신 업체에 그동안 어, 통신 장비와 부품을 제공하는 그런 업체였는데요. 어, 유엔의 보고서가 발표된 후에 어, 이들 기업과 관계를 끊겠다라고 선언해서 어, 국제사회의 관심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로힝자 사태 이후, 어, 미얀마에 대한 국제사회의 여론이 악화되고 그에 따라 외국인 투자가 감소하는 상황을 맞아, 어, 미얀마 정부는 전보다도 더 적극적으로 외국인 투자 유치를 위한 노력을 어, 펼치고 있습니다. 일 년에 서너 차례 대규모의 투자 설명회를 개최하고 아웅산 수지가 이런 행사에 직접 참석하여 기조연설을 하고 외국인 투자자들을 만나 어, 미얀마에 대한 투자를 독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근래 들어 종종 들려옵니다. 미국과 유럽연합 등의 서구권 국가들이 어, 로힝자 이슈를 문제 삼아 투자를 머뭇거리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아시아권 국가들은 어, 현재 상황을 오히려 기회로 여기는 것 같습니다. 어, 한국도 그런 곳 중에 한 곳으로 지난해 십일월에 개최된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의 기간에는 어, 부산에서 미얀마 여카인 주의 주정부 장관이 직접 참석하여 미얀마 여카인주의 투자 가치를 홍보하는 투자 설명회가 개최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미얀마 정부가 나서서 음, 적극적으로 투자 유치를 하려고 하는 그 개발 예정 지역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은 음, 유엔의 진상조사단의 보고서를 통해서도 알려져 있다시피 어, 소수민족 반군 단체들 간의 교전이라든지 미얀마 정부군과의 교전으로 인해서 지역 주민들이 굉장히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 지역이라는 것입니다. 미얀마 정부나, 어, 정부군, 그러니까 군부의 입장에서는 이 지역들을 깨끗이 밀어버리고 어, 새로운 지역으로 탄생시키는 것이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요. 어, 실제로 미얀마 군부 같은 경우에는 토지를 몰수할 수 있는 그런 권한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이 지역에서 살아가고 있는 주민들이 이런 개발로 인해서 어, 단숨에 일순간에 살아갈 수 있는 장소를 어, 빼앗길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가 제기될 수 있습니다. 어, 근래에 책임 투자라는 말이 어, 미얀마에서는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데 어, 로힝자족의 인권 문제가 어, 국제사회에서 중요하게 대두됨에 따라서 나타난 현상이라고 생각됩니다. 아, 그런데 정말로, 어, 외국의 기업들이 또는 투자, 투자자들이 어, 미얀마 현지에서 책임 투자를 한다면, 어, 투자가 이루어지게 될, 그러니까 장차 개발이 이루어지게 될, 어, 지역의 현안, 실제 문제가 무엇이고 그곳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어떠한지에 대한, 어, 좀 더 세심한 어, 검토가 필요해 보입니다. 아시아권 국가들이 최근 미얀마에 어, 큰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려고 한다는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미얀마 역시도 어, 미국과 유럽연합 등의 서구권 국가를 대신해서 아시아권 국가들의 투자 유치를 위해서 적극 나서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어, 이렇게 아시아권 국가들과의 관계가 돈독한 어, 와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중국과의 관계입니다. 미얀마와 중국의 관계는 이전부터도 상당히 깊었죠. 어, 전부터도 빠오포라는 관계로 어, 두 국가의 관계가 설명이 되곤 했는데요. 어, 빠오포라는 것은 어, 한 배에서 난 혈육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음, 중국에서는 바오보라고 표현을 한다고 하는데, 어, 미얀마에서는 실제로는 일상적으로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표현이고 유독 중국과의 관계를 설명할 때만 사용되는 말입니다. 어, 그 정도로 미얀마와 중국의 관계를 공식적으로 표현하는 어, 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미얀마와 중국의 관계는 미얀마가 개혁 개방을 추진하기 전에 어, 국제사회로부터 고립되어 있는 상태에서 경제적으로 곤궁하던 시기의 역사로 어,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 당시에 미얀마의 막대한 어, 자금줄이 되어줬던 것이 바로 중국이었었죠. 어, 물론 그게 무상으로 주는 게 아니라 다 차관이었기 때문에, 게다가 중국의 차관은 이자율이 높기로 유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어, 미얀마와 중국의 관계가 가까워지고 경제적으로 여러 어, 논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는 어, 지난 어, 과거에 쌓여 있었던 부채에 대한 어, 기억을 상기시키면서 앞으로의 관계 역시도 굉장히 큰 부채로 이어질 것이라는 그런 염려가 제기되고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어, 근래에 로힝야 사태가 발생한 이후로 중국이 미얀마의 흑기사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탓에 미얀마와 중국의 관계는 전보다 훨씬 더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미얀마가 처해 있는 이런 상황을 중국 측에서도 어, 적절히 활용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실제로 이천이십 년에 해외 첫 순방지로 미얀마를 택해서 시진핑 국가주석이 직접 미얀마를 방문해서 여러 경제 협력, 협력에 관한 논의를 전개했다고도 하니 어, 그 관계의 성격이 어느 정도 드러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진핑 중국 주석이 미얀마를 어, 방문한 동안에 논의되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것이 어, 이전 몇 해 전부터 계속 미얀마와 중국 사이에서 논의되고 있는 미얀마 중국 경제회랑 어, 구축 사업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어, 이 사업은 어, 경제특구를 조성하고 음, 댐을 건설하고 경, 도로와 철로를 놓고 국경지대에 경협단지를 조성하고 어, 그리고 양곤시에 대한 도시 개발을 추진하는 것 등 그 하나하나가 초대형 프로젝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도 눈길을 끄는 것은 어, 미송댐 수력발전소 건설 사업인데요. 그 이유는 어, 이 사업이 테인세인 정부 시기에 어, 주민들의 반발에 부딪혀서 중단되었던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어, 그러니까 어, 나머지 다섯 개의 사업들을 진행을 하는 대신에 이전에 중단되었던 사업이 함께 어, 슬며시 끼어 들어가 있는 것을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런 점에서 볼 때 미얀마 중국 경제회랑 구축 사업이라는 것은 어, 미얀마와 중국 모두에게 어, 이득이 되는 그런 경제협력 사업이라기보다는 중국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일대일로 사업의 미얀마 파트에 해당하는 사업들이라고 보는 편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중국 미얀마 경제회랑의 성격은 어, 지도를 보시면 더욱 뚜렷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지도를 보시면 중국의 쿤밍에서부터 출발하여 미얀마를 관통하고 어, 곧장 인도양으로 직행하는 지름길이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확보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중국은 이런 지름길을 통해서 굳이 말라카 해협을 우회하지 않고도 굉장히 빠르게 인도와 유럽 등으로 어, 직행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이점을 차지할 수 있다라는 점을 알 수가 있죠. 어, 미얀마로서도 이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얻는 것이 어, 적지 않을 것입니다. 산업단지가 조성되고 도로와 철로 등의 인프라가 어, 얻어지겠죠. 어, 그렇다고는 하더라도 이 프로젝트에서 더 큰 혜택을 보는 것은 어, 당연히 중국일 거라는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이 대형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데 대해서는 미얀마 국내적으로 어, 다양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먼저 어, 막대한 예산이 투입될 것이기 때문에 어, 이미 중국과의 관계에서 어, 부채 부담이 큰데 거기에 더 더 많은 부채 부담이 가중될 것이라는 그런 예상이 나오고 있고요. 어, 또한 도로나 철로 그리고 여러 가지 건축, 대형 건축 사업이, 건설 사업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어, 중국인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은 수가 유입될 거라는 그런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미 미얀마에는 중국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어, 만달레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중국인들의 도시 같은 그런 색채를 띠고 있기까지 하죠. 음, 그런 상황에 대한 어떤 대비가 있어야 될 텐데, 어, 자칫 민족 간의 갈등 사태로 어, 비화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어, 환경에 대한 걱정도 굉장히 크죠. 앞서도 미송댐 어, 문제를 말씀을 드렸는데, 어, 대부분의 대형 프로젝트들이 대체로 어, 이런 형태의 엄청난 파괴를 동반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런 파괴가 어, 자연 환경을 손상시키는 그런 문제를 포함하여 어, 그보다 더 크게 지역 주민들이 정착지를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상황에 대한 염려도 어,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헌법 개정과 평화협상 그리고 총선에 이르는 정치 과정이 얼마나 순탄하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 총선 이후 미얀마의 미래에 대한 어, 희망을 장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자면 우선 넘어야 될 산이 헌법 개정입니다. 현행 헌법인 이천팔 년 헌법이 가진 가장 큰 문제는 어, 군부의 권한을 그대로 보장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국가 안보를 명분으로 군부가 어, 내무부와 국방부, 국경수비부, 심지어 세금 징수와 토지 등록에 관한 권한까지 어, 확보하고 있어서 사실상 국가 행정의 핵심적인 권한들을 어, 장악하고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체 의석수의 이십오 퍼센트를 어, 당연직으로 점유하고 있어서 현 정부는 출범 당시부터도 태생적으로 군부와 권력을 분점하는 그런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민간 부문에 대한 군의 권한을 박탈하고 군을 병영으로 복귀시켜야 한다는 것이 어, 헌법 개정의 궁극적인 목표가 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여당인 엔엘디와 소수민족 정당들이 헌법 개정안을 내놓았습니다만 이에 반발하여 군부, 군부와 군부 정당인 연방통합발전당은 별도의 개정안을 내놓아서 어, 서로 대치하고 있죠. 어, 따라서 어, 이십오 퍼센트의 강력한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어, 군부의 양보가 없이는 헌법 개정은 성사되기 어려워 보입니다.
헌법 개정을 둘러싼 군부와의 협상이 이처럼 답보 상태에 있는 것 외에도 미얀마 정부는 어, 정치적으로 매우 힘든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현 정부가 출범한 이후로 어, 군부와 정부 간의 갈등보다는 소수민족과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다는 것이 어, 그, 그 이유인데요. 어, 이렇게 소수민족과 정부 간의 갈등이 심화되게 된 배경에는 어, 소수민족 자치와 관련한 어, 현 정부의 태도가 굉장히 모호하거나 어, 심지어는 그 자치의 약속을 어기고 그 역행하는 행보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큽니다. 어, 이천십오 년 총선 당시에 어, 현 정부는 소수민족들에게 집권을 하게 될 경우 어, 소수민족 자치주의 정부는 자체적으로 구성할 수 있게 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집권 후에 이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연방제 실현과는 정반대의 행보를 보이고 있어서 소수민족들의 반발을 사고 있기까지 합니다. 어, 그 단적인 예가 연방의 날을 기념해서 아웅산 장군의 동상을 어, 소수민족 거주 지역들에 건립한 것을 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아웅산 장군은 어, 연방제 실현의 약속을 했던 최초의 인물이죠. 그런 점에서 연방제를 위한 어, 꿈을 상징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어, 연방제 자치를 위한 구체적인 노력들이 전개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 버마족인 아웅산 장군의 동상을 주민들의 반발을 무릅쓰고 건립한 것이 어, 주민들에게는 굉장히 큰 분노를 일으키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러한 문제는 오히려 어, 현 정부가 연방제 자치의 약속을 실현시켜주기보다는 버마족 중심의 통치 체계를 더욱 공고화하려 한다는 그런 의혹을 부추기고 있죠. 연방제 실현을 약속하는 의미로 이십일 세기 삥롱 회담이라고 이름 붙인 정전 협상도 어, 난항을 거듭하는 상태입니다. 특히 근래 소수민족 무장단체와 정부군의 무력 충돌이 빈발하고 있어서 평화협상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기가 어렵다는 그런 전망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정전협정에 서명하지 않은 비서명 집단의 무장단체들이 어, 심지어 북부연맹이라는 어, 연맹체를 만들어서 정부군에 맞서고 있는 상황도 이러한 전망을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 정부가 약속한 개혁 과제가 완수되기 힘들 것이라는 예측이 우세한 가운데 연말에 있는, 있게 될 총선의 구도도 이전과는 상당히 다를 것이라는 예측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소수민족 단체들 간에도 균열이 존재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천이십 년 총선을 대비해서 분열되어 있었던 정치 집단들이 하나로 결집되는 현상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총선 당시에는 어, 버마족과 소수민족을 막론하고 하나의 정치적 목표가 존재했죠. 바로 군부를 이기고 민간 정부, 민주주의 정부를 구성해야 된다라는 단일한 목표가 어, 엔엘디의 승리를 만들어 주었죠. 하지만 어, 현재 정부에 대한 신뢰도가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천이십 년 총선은 어, 그때와는 다른 정치적 결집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음, 특히 종교와 민족이 기반이 되는 정체성의 정치가 어, 총선의 주요 구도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한데요. 어, 이전까지 난립해 있던 소수민족 정당들이 이천십팔 년부터 어, 민족 정당으로서 하나로 통합되고 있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바로 그러한 전망을 가능케 합니다. 어, 선거에 임박해서는 이러한 구도가 어떻게 변화하게 될지, 실제로 어, 이전과 마찬가지로 엔엘디가 어, 이기게끔 하는데 우선적인 가치를 부여할 것인지, 아니면 소수민족의 목소리를 내는데 어, 더 큰 역량을 모을 것인지는 어, 아직은 예측하기 힘듭니다. 어, 하지만 어, 이전과는 다른 정치적 지형을 보여줄 것이라는 것은 분명하고요. 어, 이러한 음, 정치적 지형은 미얀마 사회 내에서 어떤 문제들이 어, 갈등의 주요 원인이 되고 있는지 그것을 어, 오히려 역으로 보여주는 그런 장이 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의 상황이 그러했듯이 어, 보다 활발한 정치 과정은 선거가 끝난 후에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어, 그리고 그것은 현재보다 더 민주적인 나라를 만들어내는 것, 그리고 다양한 소수민족들에게도 좀 더 공평한 사회를 만들어내는 과정일 것으로 기대합니다. 어, 저의 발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어, 오랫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